공연예술, 공간 디자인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도 무대 디자인은 무대라는 한정된 공간 안에서 각각의 캐릭터와 동선, 시나리오, 대본 등을 고려해야 하는 특수적인 분야의 예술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무대미술 디자이너는 대본과 시나리오를 검토하여 작가와 연출가의 의도를 섬세하게 파악한 후 그 의도를 고려하여 무대 크기와 장치의 종류, 조명, 색상, 소품의 위치 등 세부적인 사항을 결정하게 되죠. 개별적인 작품을 이해하는 분석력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공간 자체에 대한 이해도를 필수적으로 갖춰야 해요. 오늘은 공연 예술의 꽃이라고 불리는 무대를 디자인하는 세계적인 무대미술 디자이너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며 무대미술의 세계에 빠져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로에 램퍼드. 클로에 램퍼드는 국제적 규모의 연극, 무용, 음악 및 오페라에 걸쳐 무대 세트와 의상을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예술 형식의 전반에 걸쳐 많은 협업을 해왔죠. 벨기에와 프랑스 등 정기적으로 유럽 전역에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클로에 램퍼드는 로열 코트 극장의 부디자이너이며 영국의 국립극장인 내셔널 시어터와 영빅 등을 위해 정기적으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런던의 윔블던 예술학교에서 교육을 받았으며 2013년 공연 디자인 부문 예술재단 Fellowship Award를 수상했죠. 클로에는 연극이 현대 미술과 어떻게 다른 이야기를 선보일 수 있는지에 대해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예술 능력을 끊임없이 개발하였고 다양한 협력자들과 함께 연극의 생동감과 인공성에 대한 각종 아이디어를 탐구하는 시간을 즐겼죠. 클로에 램퍼드와 함께 협업한 디자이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세트와 조명 그리고 극 자체는 현실을 정교하게 구현한 것입니다. 그녀와 함께 공동 연출을 맡은 덕분에 세트, 대본, 연출이 모두 환상적으로 어우러졌으며 덕분에 훌륭하고 놀라운 연극을 연출할 수 있었습니다. 팀 입. 팀 입은 연극, 의류, 영화 세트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고 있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무대미술 디자이너입니다. 그의 작품들은 동양 문화에 대한 새로운 해석과 그것이 미래에 영감을 줄 수 있는 아이디어를 표현하는 뉴오리엔탈리즘의 개념에 초점을 맞춰 많은 작업을 진행했는데요. 와오장룡이라는 작품으로 오스카상인 최우수 예술감독상을 수상하며 중국인 최초로 아카데미 상을 수상한 기록을 남겼습니다. 또한 2001년 최고의 의상 디자인으로 영국의 영화 및 텔레비전 아카데미 상을 수상했죠. 그의 첫 번째 세트 디자인은 1986년 영화 베러 투마로우였고 그 이후 많은 유명 영화 감독들과 협력하여 무대 미술 디자인과 의상을 제작해오고 있습니다. 무대 미술 디자이너는 작품의 흐름과 상징하는 바를 잘 파악하고 그에 맞는 적절한 요소를 사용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작품의 시각적인 연출을 총괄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도 규격에 대한 이해부터 수작업으로 도면을 작성하는 제도 설계, 스케치를 기본적으로 공부하셔야 합니다.
또한 조금 더 디테일하고 현실적인 작업물 시안을 제작할 수 있는 오토캐드와 3D 맥스, 스케치업과 같은 컴퓨터 프로그램을 심도 있게 공부할 필요가 있죠. 디자인 기술직인 무대미술 디자이너. 실무에서 현실적으로 사용되는 기술들을 초보자나 비전공자가 체계적으로 익히기 위해서는 무대미술 전문 교육기관을 통해 공부를 진행해야 합니다. 독학으로 준비하기가 힘든 디자인 기술직이기 때문에 오랜 현업 경력을 보유하신 실무 강사님과 함께 체계적이고 효과적으로 무대미술 디자이너의 꿈을 향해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세계적인 무대미술 디자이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